공장 지반침하가 생겨 공장 건물 붕괴하면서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 네, 건물을 지을 때 기초공사가 미비되어 공장 건물이 붕괴하면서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전국적으로 공장과 노후주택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했을 때 지반침하 구조공사하는 업체로 전국적으로 내집같이 꼼꼼히 지반침하 구조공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님은 MBCTV와 MBNTV 출연 중이고 전국에서 내집같이 꼼꼼히 노후주택 공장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 안되게 지반침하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 서초강남입니다.